어, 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사실은 오늘 그 라이브 방송으로 어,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려고 했는데 어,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유튜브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네요. 라이브가. 제가 문제점이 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수입 들어온 고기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게 잠깐만요. 이 녀석들이 어, full red고요. Black eye full red예요. 이렇게 들어왔고 등핀이 괜찮은 애들도 상당히 잘 들어왔습니다. Full red 일 번이고요. 일 번은 full red로 들어왔고 이 번이 알풀이에요. 어, 털섞음용으로 데려오긴 했는데 그냥 살짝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알풀, 이게 이 번이고요. 삼 번도 삼 번도 알풀이에요. 등핀이 좀 좋아요. 어린 아이인데도 등핀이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사 번은 full platinum white. Full platinum white. 오 번이 오 번이 albino red panda. 앞에 이렇게 플래티넘 끼가 있는 게 매력적인 아이예요. Albino red panda. 다음 지금 애들이 수입된 지 막 수입돼가지고 제가 인천공항에서 받아오는 거라 어 아직은 좀 기운을 차려야 됩니다. 자, 육 번 albino metal, 어, metal yellow. 이게 좀 뒤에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다음에 제가 여러분 원하시는 개체들 보여달라고 하시면 또 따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칠 번은 제가 화이트 코브라 모자익이 있다 그래서 주문했는데 그냥 모자이크로 왔어요. 앞에 전혀 문양이 없어요. 그냥 모자이크.
그냥 모자이크로 왔어요. 그 다음에 팔 번이 팔 번이 토파즈 리본이에요. 제가 좀 어린 개체를 선호하다 보니까 적응하기 쉬워서 수입 개체들은 어린 개체를 선호하다 보니까 어린 개체로 왔습니다. 근데 어, 대략 보니까 좋아요. 음. 잘 클 것 같아요. 어떻게 클지 대략 보이고 shark fin 아이들도 보이네요. 이렇게 이게 팔 번. 그 다음에 구 번이 구 번이 metal blue glass ribbon이에요. Metal blue glass ribbon. 물맞댐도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궁금하실 것 같아서 빨리빨리 올리려고. Metal blue glass ribbon. 지금 이 상태로 보고서는 어? 개체가 어, 어떤지 그냥 대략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보시고요. 적응되면 되게 이뻐지니까 그거 한번 보세요. 모스코 블루 스왈. 저도 모스코 블루 스왈을 가지고 있는데 조금 혈석금이 필요할 것 같아서 다시 어 이제 제가 만든 거랑 혈석금 하려고 두 쌍을 주문해봤어요. 모스코 블루 스왈. 이게 십 번이고요. 십일 번이 half black pastel 스왈이에요. 이렇게 half black pastel 스왈. 그 다음에 십이 번이 어 알풀 스왈. 십이 번이 알풀 스왈. 십삼 번이 이게 제가 조금 되게 기대하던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 half black blue예요. Half black blue. Half black blue. 이게 십삼 번. 십사 번이 십사 번이 뭐냐? 아, 요거는 요거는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토파즈 big tail이에요. 요거는 비공개로 할게요. 분양할 게 아니고 제가 브리딩 할 거라서. 네, 마지막 십오 번 원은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일 편은 끝내도록 할게요. 십오 번. 아까 등핀 폈을 때 진짜 이쁘더라고요. 음, 등핀이 상당히 큽니다.
잘 보여드리지, 보여지진 않지만 이렇게 십오 번까지 하고요. 어, 이 편을 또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 편에서는 십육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